여기 한번 자르고 여기 자르고, 아, 이렇게. 그렇지.
Look at me, look at me. One, two, three, four.
자, 오늘 해볼 게임 Bento Blocks. 이 게임은 아주 정갈하게 도시락을 싸는 힐링 퍼즐 게임인데요. 정리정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환장하실 것 같아서 바로 가져와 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룩겜. 먼저 첫 번째, 일단은 아, 오케이, 이런 식으로. 좋아 좋아. 어허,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이렇게. 너무 간단해. 너무, 너무 쉬워. 다음 다음. 음흠. 먼저 여기다 넣어주고, 자, 여기다가 넣어주고. 아, 이지 이지. 어? 이걸로 이제 자르는 건가 보네. 여기 놓고. 오, 이걸 계속 자를 수 있나? 아, 어, 근데 별이 깎인 것 같은데? 어, 어. 이게 많이 자르면 안 되나 보네. 칼질, 아, 칼질 두 번 할 수 있네. 어? 이거를 한번 자르고 놓고, 여기도 한번 자르고, 이렇게 이렇게. 아, 좋아. 너무 좋아. 그 다음에 이거 두 번 자를 수 있는데 돌릴 수는 없네. 이 방향으로밖에 못 잘라. 그러면은 여기 한번 자르고 여기 자르고, 아, 이렇게. 그렇지. 너무 좋네. 세 칸. 한번. 너무 쉽네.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요거는, 아, 잠깐만. 아, 이렇게. 그렇지. 이거지, 이거. 이거는 한 번에 딱 잘라주면 이렇게. 어우, 좋다, 좋아. 그 다음에 이건 또 길어. 한 번밖에 못 잘라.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야, 너무 좋은데? 이번에는 두 번 자를 수 있네. 두 개씩이잖아. 이거네. 반갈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반갈 한 번 더 해주면 되네. 아, 이지 까까브로. 이건 뭐야? 비읍. 비읍. 이거는, 이거를 일단 잘라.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잘라. 그렇지. 이거지. 아, 너무 좋아. 어, 그렇지. 자, 이게 스테이지 일 데모 버전이어서 아직 없는 건가 이게? 어, 이거는 새우를 이 위치에 놔둬야 되네. 여기 잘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새우를 한번 잘라줘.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어, 이거는 얘 가운데 둬야 돼. 그러면은 어, 이렇게? 아, 어, 잠깐, 한 번 더 자를 수 있네. 잠깐만. 아, 한 번 더 자를 수 있었네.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놔둬주고 이렇게 이렇게. 아, 내가 또 어렵게 생각하고 있었네. 좋아 좋아. 이거 무조건 반갈해. 한 번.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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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요. 힐링 그 잡채네. 그냥 아주 잡채야 잡채. 일단 놓고 딱 한 번 자를 수 있거든 지금? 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놔둬주고 이렇게 놓고 놓고 놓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어, 이거는 어, 다시 다시. 어, 이거는 상관없나 보네. 이렇게? 어허, 넘어가도 되네 이거는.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맞춰주기만 하면 되네. 어, 칼질 두 번이네. 그럼 내가 보기에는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주면, 아, 잠깐만, 어려운데 이거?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고. 그렇지. 아, 됐다. 그렇지. 오케이. 그 다음에 야, 이거는 일단 반갈해줘. 반갈해주고 한 번 더 반갈. 아, 새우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것도 생각해서 해야 되네. 잘라주고 잘라주고 올려주고. 아, 가운데 새우. 아, 안 되네. 어? 이렇게다.
됐네. 이야. 그 다음에 가운데 새우가 와야 돼. 야, 이거 잘 생각해보자. 가운데를 뚫어도 새우가 없어. 일단 슈림프가 없다고. 새우들이 이렇게 찡그리고 있잖아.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어? 잠깐만. 이렇게다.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 됐다. 이거를 못 깨겠어. 잠깐만. 이거 잘라주고 잘라주고 놔주고 놔주고. 어, 됐다. 됐다. 성공! 아, 이거는 이제 나중에 나오나 보네. 칠 장까지. 자, 이렇게 오늘 해본 게임 벤토블럭스 데모 버전인데요. 어, 이게 퍼즐 게임이어서 역시 나중에 머리를 좀 써야 되는데 비지엠도 좋고 뭔가 이게 정갈하게 탁탁탁 도시락을 싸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힐링이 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정식 발매되면은 한 번쯤 해볼 만한 게임인 것 같고요. 어, 저는 정식 발매되면 무조건 지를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도 데모 버전 한번 즐겨보시면은 아, 이 게임 잘 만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룩겜.